땡 아니 겨울아. 겨울.
그런 걸 보고 저작권 침해라는. 내가 겨울이 들고 있을까?
도망가잖아. 땡칠이 이건 나. 땡칠아.
아야, 설마 네가 하면 안 돼. 다미는 내 말만 들어.
땡칠. 아, 이 싫어.
우린이 갈게.
다솜이. 응, 겨울이 내 강아지 겨울이.
내 강아지 겨울이.
다솜이 머리 묶어.
아, 머리 묶는 거. 강아지 머리 묶는 거 처음이야.
난 많이 못
귀여워.
겨울이도 옛날에 묶었어.
응, 맞아. 자, 여길 찍어.
귀여워.
저기요.
네.
찍지 말고 이거만 찍으세요.
겨울이 일로 와봐. 다리 뻔질. 겨울이 기저귀 안 괜찮아?
아, 맞다, 맞다. 좀 더 괜찮은 장소가 있어.
겨울아, 겨울아, 겨울이.
네가 내 잠깨를.